네, 안녕하세요. 어, 요즘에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스럽게 생각하고, 구독자도 좀 늘어나니까 되게 에너지도 많이 생기고, 어, 영상에 대해서 관심도 많이 갖고, 그리고 저도 힘이 많이 됩니다. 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은 오 년 가까이 그 운영하면서 가지고 있는 노하우의 팁을 영상으로 내보내도 상관없겠다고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조금씩 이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며칠 전에 이제 저희가 업로드한 영상 중에 어, 거래처에서 의뢰가 와가지고 물건을 리스팅하는 거를 잠깐 보여드린 게 있어요. 그 영상에서 제가 상품 리스팅하는데 소요된 시간이 약 한 삼십 분 정도? 삼십 분 정도 소요됐고, 주문이 들어, 들어와서 제가 얼마 정도의 지금 마진이 생겼는지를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도소매를 같이 하다 보니까 소매 매출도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영상 업로드할 때 핸드폰으로 촬영해서 올린 게 지금 소매로 두 건이 생겼어요. 여기 보시면 작업등, 배터리, 자체 충전 뭐 이렇게 해서 이만 칠천 원에 설정해 놓은 게 이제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면 삼십사 엘이디 자바라, 여기 이제 키워드로 좀 작용이 된 것 같고요. 여기 보면 이것도 다 이제 핸드폰으로 찍은 겁니다. 요즘에 핸드폰이 진짜 좋아가지고 이런 뭐 카메라가 아니더라도 굉장히 영상의 품질이 높아요. 이제 마진을 얘기 드리자면은 판매 금액하고 뭐 이런 게 틀릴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오픈마켓에서 쿠폰을 발행해가지고 뭐 할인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중요하지 않고 이 세일즈 매니저 시스템에 들어와 있는 주문서를 보면 됩니다. 이만 칠천 원에 이제 판매가 된 거고요. 일단 이만 칠천 원에서 옥션의 수수료가 십이 퍼센트예요. 삼천이백사십 원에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그러면 이만 칠천 원에서 삼천이백사십 원을 빼게 되면 지금 이만 삼천칠백육십 원이 정산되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에 이제 매입가를 보여드리면, 어, 매입가는 여기 보면 에프엘 육 두 개 개당 만 이천 원입니다. 브이에이티 포함해서요. 여기서 이제 보는 마진은 이만 삼천칠백육십 원에서 만 이천 원을 빼게 되면 만 천칠백육십 원이 되는 겁니다. 요게 요렇게 이제 나오는 마진이고요. 어, 저는 이제 마진 없는 물건 같은 경우는 취급 안 한 지 한 지금 일 년 반 좀 넘었어요. 그래서 매출은 많이 줄어들었지만 마진이 많다 보니까 운영하는 데 되게 수월해지고 일도 되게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저는 지금, 어, 약 사 년 넘게 이 카페이십사에서 어, 솔루션을 이제 무료로 이용하게 해주는데 연동 프로그램입니다. 연동 프로그램. 뭐 옥션, 지마켓, 뭐 스마트 스토어도 있고요. 여러 가지 제가 입점되어 있는 사이트에 물건을 한 번에 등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얘기합니다. 카페이십사는 무료다 보니까 그렇게 유료인 업체들보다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근데 무료니까 초창기에 제가 운영을 했고요. 사실 그래서 연동 프로그램을 통해서 매출이 갑자기 뛰어오른 건 사실이에요. 이 무료로 되는 샵카페 서비스가 이제 일월 이일 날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이 이제 마지막 날입니다. 저희도 이런 연동 프로그램은 이제 더 이상 저희는 이제 필요가 없게 됐어요. 물건을 등록하는 개수가 이제 예전에 비해서 너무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냥 직접 다 이제 등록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거는 이 연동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가 이제 등록한 물건 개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판매 종료 상품 칠만 사천팔십사 개. 요거를 이제 제가 다 이런 식으로 다 수기로 직접 디자인도 하고 키워드도 만들어서 등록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칠만 사천 개를 직접 다 등록한 게 아니고, 이게 이제 뭐냐면은 이제 등록 버튼을 누르면 다 작업이 끝난 뒤에 아이디가 여러 가지가 나와요. 복수 아이디 대상자이기 때문에 공구팜 말고 이제 아이디가 어, 남봉팜, 뭐 루멘비, 그리고 뭐 플래시팜. 대략적으로 등록한 물건은 한 이만 오천 개에서 뭐 삼만 개 사이일 겁니다, 아마. 지금 저희가 물건이 노출되는 게 한 구백 개에서 천 개? 구백 개에서 한 천백 개 정도 될 거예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제 제가 얘기 드린 대로 이제 직접 포토샵을 이용해서 물건을 등록하려고 하면은 이런 연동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세요. 연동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면은 시간도 좀 줄일 수 있고 실질적으로 주문이 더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자, 이제 그러면 마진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고 마진을 볼 수 있게끔 어, 할 수 있는 간단한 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제 키워드가 되게 중요한데요. 기본적으로 피씨에 다음 구글 네이트가 연동될 수 있게끔 툴바를 설정을 해두세요. 키워드를 이제 조사를 하시는 게 제일 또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물건을 올렸던 거는 이 툴바에서 삼십 엘이디 작업 등을 치면 나오죠. 삼십사 엘이디 작업 등이 많이 유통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그 물건을 올렸기 때문에 삼십사 엘이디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쳐보면 지금 서른두 건이 노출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판매처가 스물여덟 건. 저한테 물건을 받아서 판매하시는 분들 이렇게 노출을 시켜 놓은 겁니다. 이게 서른두 건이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알려드릴 게, 저는 판매가가 이만 칠천 원이에요. 근데 최저가가 이만 삼천사백십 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또 납품 가격으로 드리는 도매 가격이 있다 보니까 어, 이분들끼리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최저가로 설정해 놓는다고 무조건 다 팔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연구를 좀 해서 키워드 검색을 하셔가지고 이 키워드를 바꿔버리셔야 돼요. 같이 노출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당연히 가격이 다 노출되기 때문에 싼 곳으로 많이 몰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뭐 키워드도 바꾸시고 이미지도 바꾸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서른두 건이에요. 저희가 이제 보여드리는 공구팜 슬링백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미 많이 팔렸기 때문에 뭐 블로그에도 올라간 것도 있고 웹사이트에도 올라간 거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천오백오십오 건이에요. 어, 이것 때문에 저도 좀 골치가 아파요. 어느 정도 금액을 맞춰야 되는데 어떤 분들이 이렇게 최저가를 해놓게 되면 이제 제가 물건이 다 떨어지게 되면 그 수입을 또 하게 될 건데 다음번에는 금액을 많이 올릴 수밖에 없어요. 이게 거의 제 납품가 위주거든요. 참고로 저는 제 슬링백을 만 사천구백 원에 팔고 있어요. 제가 도매를 냈는데 유저분들끼리 이렇게 최저가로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사실 금액을 너무 싸게 해버리면 제품을 다시 리오더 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칠천육백 원이다 그러면은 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에 올릴 수 있게끔 키워드를 만드시면 돼요. 자, 이 가방 같은 경우는 어깨에 멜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깨 가방 치면 남자 어깨 가방, 한쪽 어깨 가방, 이런 키워드를 쓰시면 돼요. 자전거 가방도 쳐보겠습니다. 무조건 나올 겁니다. 자전거 가방 치면 나오죠? 자전거 가방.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바꿔가지고 금액을 좀 올려가지고 노출시키시면 돼요. 문제는 뭐냐면 최저가로 해봤자 열 개 팔리면은 만약에 만 원 남는다 쳐요. 그러면 키워드 바꾸고 금액 좀 올려가지고 두세 개 팔 때 만 원 남는 게 더 낫습니다. 장사는 마진 없이 장사하는 게 장사가 아니에요. 일단 오늘의 팁은 첫 번째, 상품 등록할 때 도매업체 키워드를 다 이용하지 마시고 본인이 직접 여기서 눌러보시면 됩니다. 눌러보시면 보시면 이거 뭐야? 어, 이분 같은 경우 잘했네요. 이렇게 똑같은 재떨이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휴대용 재떨이, 공구팜 재떨이, 포켓 재떨이 좀 기네요. 이건 열 개라는 걸 좀 넣어가지고 이분이 좀 어필이 많이 되네요. 이런 게 이제 키워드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 이분들은 지금 키워드를 열 개라고 안 넣었어요. 열 개라고. 키워드도 포토샵을 못 하신다 그러면 이제 키워드부터 바꾸는 것부터 한번 연습해 보세요. 한번 간단한 또 팁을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이 수치가 들어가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키워드에는 수치가 들어가면은 소비자들이 이미 상상을 해버리고 결론을 내는 경우가 있어요. 아, 열 개? 자, 위에 거 밑에 거 보세요. 이게 금액이 더 비싸요. 어, 천 몇, 천 원 정도 더 비싸요. 근데 윗분은 키워드에 열 개가 없어요. 근데 이분은 열 개가 있어요. 제가 장담하는데 이분이 주문이 더 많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금액이 비싸도.
포켓 재떨이 열 개라는 키워드를 달므로써 소비자가 구매할 때 아, 열 개? 열 개? 이렇게 인식하게 됩니다. 수치가 좀 사람을 중독시켜주는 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다섯 개 한 세트. 네, 이런 식으로 키워드도 이렇게 좀 바꿔가면서 넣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인터넷 판매를 이제 직접 하시게 되면은 자기가 이제 많은 거를 이제 알게 되면은 인터넷 판매 말고 이렇게 이제 오프라인 매출이 생겨요. 자, 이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업체 등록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뭐 견적을 해서 이런 것도 이제 들어오는 경우가 생기고요. 자동적으로 이제 저희하고 파트너사가 돼가지고 물건을 이제 주고받는 일을 하게 됩니다. 전화 한 통 한 통, 어, 업체들한테 연락이 올 수도 있어요. 인터넷 판매만 생각하고 있지 않으시고 전화가 오게 되면은 이렇게 뭐 사업자들이 전화가 와가지고 납품업체다, 우리는 거래하고 싶다, 뭐 이런 게 올 수 있어요. 그러다 보면 자동적으로 거래처가 많아지겠죠. 그러면 온라인은 온라인대로 물건이 팔리고 오프라인은 오프라인대로 또 매출이 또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리는 거야. 그래서 직접 노력을 좀 하셔가지고 이미지도 또 만드는 것도 하시고 그래야지 확률적으로 매출이 많이 생기는 채널들이 생기게 됩니다. 채널들이요. 네, 자, 간단하게 오늘은 이제 키워드를, 어, 툴바를 이용해서, 어, 조사하는 법을 좀 보여드렸고요. 음, 앞으로 정보가 공유되는 거로 영상을 올릴 텐데, 어, 제 판단에 의해서 이런 거는 노출돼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만 올릴 예정이에요. 이런 영상에서 노출시키면 안 되는 좀 내용들도 있어요. 왜냐면 남들이 좀 피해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인터넷 판매가 꼭 온라인 위주로만 물건이 판, 판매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은 이 인터넷 그 몰이라는 건 어떻게 하냐면 오프라인이랑 똑같이 내가 웹상으로 내 가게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구매자도 그 오프라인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지게끔 만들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이제 노력하면 그렇게 되시는 거고요. 당연히 이 영상을 이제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게 되면 당연히 이제 저보다도 더 잘하실 수도 있는 거고, 어, 어떤 노하우 같은 게 생기게 되면 같이 공유하면서 서로 주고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제 방송은 믿어주셔도 될 게 백 퍼센트 다 리얼리티고 다 팩트에 의해서만 다 보여드릴 거예요. 저도 유튜버를 지금 하고 있지만 당연히 구독자가 많이 생기고 이러면 좋겠죠. 힘도 나고. 근데 이제, 어, 나이가 이제 많이 먹다 보니까, 어, 어떤 세상의 순리에 대해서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뭐를 하려고 그래, 그래도 진심을 다 해가지고 다 그렇게 움직여야지 대가가 나오는 거지. 유튜버가 이제 그런 게 많잖아요. 구독자 수를 늘린다, 뭐 늘어나면 이제 좋으니까 그걸 이제 기획해서 이럴 수도 있는데, 저희 방송을 믿어주셔도 될 게 진심을 다해서 팩트에 의거해가지고, 어, 영상을 다 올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즉흥적으로 좀 올리는 것도 많아요. 다 남자들만 일하다 보니까, 어, 영상을 찍을 때 제가 이제 이제 편집하는 친구도 있고요. 제 독단적으로 어떤 걸 올리겠다 이렇게 판단해서 올리진 않아요. 다 회의를 합니다. 다. 이 유튜브라는 것도 어떤 사업 분야의 한 분야이기 때문에 머리를 맞대어서 회의를 해서 이제 영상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어, 어, 시간이 이제 지나면 지날수록 더 저도 이제 촬영도 이제 잘하면서 콘텐츠도 잘 다루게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제 방송이 내용이 좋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 이제 주제가 무거운 걸로만 가다 보면 지겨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좀 재밌는 영상도 좀 찍으려고 좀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밌는 영상을 좀 많이 또 찍어 드려야지 친근감도 또 느껴지고 그러는 거니까요. 벌써부터 매일 오셔가지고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제가 또 충실하게 지금 대답을 또 드리고 있고요. 또 앞으로 콘텐츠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올려드려서 보여드릴게요. 수입 문의도 이제 뭐 수입하는 거 좀 보여드리는 거, 그리고 홈페이지도 이제 뭐 만드는 거 보여달라, 그리고 뭐 상품 등록하는 거 보여달라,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뭐 컨텐츠는 되게 많기 때문에 어, 쇼핑몰 컨텐츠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꼭 구독하고 이런 거를 등록을 좀 해주세요. 이제 저도 구독자가 이제 늘어나야지 저도 이제 신이 나가지고 다들 저희 직원들하고 같이 움직이는 거니까.